어딘가요? 여기 질식의 구덩인가? 맞네. 와! 아저씨! 안녕하세요. 아니, 바로 앞에 딱 계시네. 뭐야, 운명이야, 우리? 칼집 뺍시다. <laughs> 나 루인한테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옆에 되게 산책 오시는 것처럼 바로 지나가잖아. 저기 있다. 여기 사람 있자. 잠깐, 노미도 있네, 우리 팀? 우리 팀이란다. 우리 팀이 아니지. 적팀에 노미도가 있네? 아, 타나토 들고 올걸. 저 사람이 발전기 겁나 빠르게 돌릴 거라서 저 사람 먼저 죽여야 되거든요? 어디 있을라나? 뭐야, 뭘 발견했어? 여기 있어. 뭐야, 왜 맞아줘? 접대인가요? 오른쪽으로 빠진다. 잠깐만. 어? 데드하드? 쟤 먼저 잡을게요. 4픽. 너 노미더잖아. 노미더는 빠르게 없애줘야 돼요. 얘가 발전기 겁나 빠르게 돌릴 거니까. 한 명도 안 보이네? 한 명이 매그인 것 같은데 멀리 안 갈게요, 그냥. 구해라. 근처에는 발전기 안 돌리고. 이쪽 거 켰으니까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? 구하러 안 오니?
뒤에서 왜 자꾸 딸깍거려. 아, 뭔데 아까부터 자꾸. 쟤 근데 왜 사보했냐? 너 저기냐? 노미더 사보 그거 하려고 왔나? 요즘 노미더 끼고 사보하는 막 그런 사람 있더라고. 갈고리 없으면은 못 거니까 자기 노미더로 일어나려고. 야, 그래도 사보충은 언제나 환영이다. 야, 사보충은. 구했네. 돌아가자. 위스퍼 뜨는데. 언니, 스프린트지? 뭔데요? <laughs> 이 사람 뭐지? 아까 덜덜이 끼는 거 보니까 대리님 같긴 한데 약간 플레이가 조금 새롭네요. 신선하다. 한 명은 어디 있는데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한 명 이쪽으로 노미더 빠지지 않았냐? 이거 돌아가자. 한 명 이거 달려갔지? 그치? 안 달려갔네? 아저씨! 끊겼다, 끊겼어. 사보해놨냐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근데 조금 멀다? 아, 이거 길막할 것 같은데? 안 하네, 안 하네. 다행이다.
여기는 까마귀는 안 날렸고 이쪽으로 빠졌네요. 그러면 근처에 매그 있는데 뒤에 있네요. 아저씨! 저기다, 저기다. 몸집 커서 되게 잘 보이는 것 봐. 데드하드 썼죠, 방금? 아까 오른쪽에 스미스도 있었고. 아저씨. <laughs> 뭐지? 걸어서 잡았어. 그 사람 즉사시키고요. 아까 저 발전기 많이 돌아갔던 거, 매그랑 같이 돌리고 있던 거. 그거 다시 한번 발로 차주고. 사람 없겠지? 어, 없다. 그만하셈! 그만하셈! 낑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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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낑겼다. 해놓고 쳐놓고 오자. 손만 대면 켜져가지고. 분명히 매그인데 까만 옷 입은 매그. 발전기 하나 남고 하나가 거의 다 돌아갔으니까 애들이 그래도 살리려고 할 거거든? 출구가 바로 문 앞이니까. 안 보이네요. 바로 보였네? 어딨어? 여기 있네요. 이 친구 한 번도 못 걸었거든? 그리고 약간 백 무빙 치는 친구야. 와, 안 되네. <laughs> 이거 민망해라. 왈도님, 어서오세요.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? 생각해보니까 지금 점심시간이 훨씬 넘겼잖아. 저희 갈 수 있나? 얘 칼집 있을 것 같은데? 얘 걸고 바베큐를 보자. 바베큐랑 콜링 있으니까 힐하고 있으면. 아니! <laughs> 너네 왜 그렇게 내 근처에 붙어있냐.
바베큐인 거 눈치 깠나봐. 요즘 다이어트 중이에요? 좋은 거 하시네요. 나도 약간 좀 식이 조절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 많이 먹었어. 여기 있다. 한 명 또 있지 여기. 발자국 이렇게 안 날 리가 없잖아? 스미스. 아저씨 어디 있는데? 아저씨 여기 같이 있나? 까마귀가 안 날라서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. 이 아저씨 어디 갔대? 아저씨. Whisper 꺼지지. 오늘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. 기온이 그렇게 낮은 것 같진 않은데 바람 때문에 추워. 찬바람 들어와서. 모르겠다. 언니 그냥 걸려봐. 아직 근처에 있는데 저 앞으로 쬐나? 내가 바베큐인 거 알 거거든? 자꾸 붙잖아 얘네들. 어머! 야, 저걸 키고 있었어? 아니 이걸 키고 있었어? 와! 아니 이걸 킬 줄은 몰랐죠 선생님. 아니 잠깐만요! 아니 잠깐만, 나 어디로 가야 돼? 일로 쬐나? Whisper 꺼진다. <clears throat> 아까 여기서는 켜지지 않았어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저씨 어디 갈라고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저씨! 아저씨! <laughs> 아저씨 어디 있어? 아저씨! 아, Whisper 꺼지잖아. 켜진다, 켜진다, 켜진다. 작은 집? 꺼진다, 꺼진다, 켜진다, 켜진다. 야, <laughs> 너 개구 발견했지? 저 유명한 것 보소. 내가 개구 들어가는 꼴을 봐야 돼? 안 보고 말지? 인성질하고 하는 것 보소. 씩씩.